자, 등차 수열 합이 최대 최소는 그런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등차수열 합식이야 여러분 잘 아실 테고요. 어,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두 번째 얘기가 나왔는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일단은 그 등차 수열 일반항을 구해서 일반항이 스타트가 양으로 하다가, 그죠? 만약에 초항이 양수인데 이게 음수로 바뀌는 구간, 그러니까 계속 어쨌든 영보다 큰 게 더해지면 계속해서 커지는 거니까, 어, 이 일반항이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이 부호가 바뀌는 구간을 찾아주면 우리가 최대 최소를 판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첫 장이 양수인지 아닌지도 판단하셔야 되고, 에, 공차 양수가 뭔가 판단하셔가지고 작아지는 거면, 에, 부호가 바뀌는 부분을 찾아주면 되겠죠. 또는 이참수로 봐서, 왜냐하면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이 일 항부터 일 항까지 합이 우리가 뭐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비엔꼴이라고 말씀드렸죠. A가 아마 공차 영과 있어서 A가 영이면 공차 영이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 함수로 봐서 계산하셔도 되긴 합니다. 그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요 첫 번째 방법을 더 많이 씁니다. 요거로도 풀 수도 있죠. 어, 관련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십이 번 문제 보시죠. 첫 장이 양수이고 에이 삼 대 육이 십사 대 오를 만족시키는 등차 수열이 에이엔이 있다. 그죠? 어, 에스엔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어, n의 값을 구하라. 먼저 생각을 좀 해보면 첫 장이 양수고 삼 항 대 육 항이 십사 대 오면요, 여섯 번째 항이 세 번째 항보다 더 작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작아지는 것 같아요. 그럼 아마 공차가 음수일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거기까지 생각이 가능하겠고, 그럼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초항도 가정해야 되겠고 공차도 가정해야겠습니다. 첫 번째 항은 영보다 크다고 생각해 주면 되겠고, 이거는 영보다 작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식을 세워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에이 삼이란 건 얼마입니까? 에이 삼이란 건 에이 원 플러스 이디고요. 그 다음에 에이 육이란 거는 에이 원 플러스 오디. 이건 어렵지 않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비례식, 요 비례식 해결해 보면 외항곱으로 하면요, 내항곱 먼저 하면 십사의 에이 육이 오에이의 쓰리가 되겠습니다. 요거 여기다 넣어보죠. 예, 그러면 십사의 에이 원 플러스 오디, 그죠? 그 다음에 오의 에이 원 플러스 이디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사 에이 원이고 요거 오, 사, 육십이네요. 육십 디고 오 에이 원이고 십 디가 되겠습니다. 그죠? 오, 사, 육십이 아니고 칠십이네. 그죠? 하, 참. 예, 칠십입니다. 미리 뺐네요. 계산해보다가. 그죠? 칠백이십 하면 육십 디가 나올 거예요. 계산하면 육십 디고요.
육십 디고 그 다음 마이너스 얼마죠? 마이너스 구 에이입니다. 구 에이 원이죠. 그러면 d는 마이너스 이십분의 삼 에이 원입니다. 에이 원이 양수라 했으니까 d는 진짜 음수가 됐네요. 그죠? 자, 됐습니다. 그럼 뭘 해봐야 돼? 그죠? 일반항을 써봐야 됩니다. 자, 그럼 요거 가지고 일반항 한번 써볼까요? 일반항을 쓰면 초항이 n이고 엔 마이너스 일 디니까 d 대신에 예, 마이너스 이십분의 삼 에이 원을 넣어야 되겠습니다. 에이 원이 똑같으니까 에이 원으로 묶어버리시면 요건 일이고요. 요거 마이너스 이십분의 삼의 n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 에이 원이고요. 자, 그러면 요 안에 거를 정리해서 지금 우리가 예상한 게 뭡니까? 첫 장이 양수인데 공차가 음수니까 갈수록 작아질 거다. 그럼 이게 영보다 작아지는 구간이니까 에이 원은 하등 관계가 없어요. 양수니까. 요 안이 중요하겠습니다. 요거 계산을 좀 해봐야 될 텐데 어, 깔끔하게 안 나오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이십분의 삼 엔에 더하기 이십분의 얼마? 삼입니다. 해보면 마이너스 이십분의 삼 엔이고 요거는 이십분의 이십삼이죠. 그럼 이게 영보다 작아지는 걸 찾아야 돼. 그럼 그 직전 항까지가 최대가 되는 거죠. 납득되십니까? 그죠? 음수가 되면서부터 어, 합이 작아진 거죠, 되려. 그죠? 항이 음수 더해지면 작아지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십분의 삼 엔이 이십분의 이십삼보다는 큰 거니까요. n을 계산하면 요거 이십분의 이십삼이고 삼분의 이십에서 삼분의 이십삼이네요. 그러면 약 칠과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칠 점 얼마 얼마보다 크다. 그러니까 여덟 번째 항부터 음수가 돼요. 그렇죠? 여덟 번째 항부터. 맞습니까? 그러면 여덟 번째, 여덟 번째 항, 그죠? 에이 팔부터 마이너스고 에이 칠까지가 양수니까 일곱 번째까지가 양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최대가 되는 건 n은 칠이다 해서 삼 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십사 번 보시면 첫 장이 백십이고 공차가 정수인 등차수열에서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는데, 자, 요 말이 나왔네요. 뭐냐면 에스 팔의 값이 임의의 다른 에스엔보다 크다는 게 뭐냐? 이 팔일 때, n이 팔일 때 최대한다는 의미입니다. 팔일 때. 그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이죠? 그렇죠. 에이 팔까지는 그 항이 양수인데, 그죠? 에이 구부터는 음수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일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더할 때까지는 계속 커지니까 에스 팔이 제일 큰 거고요. 팔 이후부터는 구부터는 음수인 항이 더해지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되니까, 어, 에스 팔이 제일 큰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그 등차수열 합이 최대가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이런 말로 바꿔 쓴 거에 불과한 거죠. 그죠? 그냥 등차수열 합이 최대되는 부분이 n이 팔이다 라고 얘기해도 되는 거를 에스 팔의 값이 임의의 다른 에스엔의 값보다 크다는 말로 예, 좀 바꿔서 표현해서 여러분이 혼란을 가졌을 수가 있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요거 같고요. 일반항을 써봐야겠죠. 바로 쓸 수 있겠습니다. 공차 정수를 했으니까요. 첫 장이 백십이고요. 그 다음 엔 마이너스 일 디가 되겠죠. 그럼 조건 두 개 만족해야 돼. 에이 팔은 양수고요. 에이 구는 음수여야 되겠습니다. 여기 한번 넣어봐야죠. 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팔이 얼마인가요? 에이 팔은 백십이에 팔에 n- 아, 팔이 아니고 뒤에다 넣으면 안 되죠. 정신 나갔습니다. 어, 팔이니까 얼마? 칠 디죠. 칠 디. 요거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 다음 에이 구죠. 구, 백십이고요. 어, 좀 쉬어야 될 것 같네요. 팔 디는 영보다 작습니다. 됐습니까? 자, 해볼까요? 그러면 칠 디는 디는 마이너스, 그죠? 네, 칠분의 백십이고요. 그 다음에 팔, 또 바로 할까요? 예. 디는 마이너스 팔분의 백십이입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디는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칠분의, 에, 뭡니까? 백십이가 얼마인가요? 에, 칠은 칠에 칠육 사십이, 마이너스 십육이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끝자리 사이에서니까 팔로 나누면 되겠죠? 팔이는 팔에 팔, 사, 삼십이, 마이너스 십사입니다. 그럼 둘의 공통분모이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그죠? 마이너스 십육보다는 d가 크고 마이너스 십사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만족하는 정수는 딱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죠? 예, 정수기 때문에 d는 마이너스 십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아, 부등식 안 보인다고요? 이제 이거 할, 좀 이렇게 잘 보이셔야 돼요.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사. 얘는 마이너스 십육보다 크죠? 십육보다 크다. 얘는 마이너스 십사보다 작다. 작다. 공통 구분 둘 다 만족해야 돼. 하나만 되면 안 되는 거거든. 그래서 요 사이다. 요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칠십오 번 등차 서열의 에이엔의 첫 장부터 엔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할 때, 자, 첫 장이 양수고요. 요게 나왔네요. 에스 사십이 에스 이십과 같다. 그죠? 에스 사십 에스 이십과 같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빼준다는 얘기죠. 그죠? 에스 사십 에스 이십과 같다는 얘기는 결국에 에스 사십을 죽으라고 더했는데 에스 이십 더한 거랑 차이가 없다는 얘기니까 결론은 뭐야? 그쵸? A의 그럼 이십이 항부터 이십이, A의 이십삼 항부터 쭉 돼서 어디까지? A의 사십 항은 더하나 마나란 소리죠. 더하나 마란 소리 뭐? 영이란 소리입니다. 영. 납득되십니까? 그죠? 왜냐하면 사십이 일부터 사십 항까지 더했는데 일부터 이십까지 더한 게 똑같으니까 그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고, 그죠? 또는 여러분이 뭐 이거를 에이 원부터 에이 사십, 이건 에이 원부터 이십 빼면 나머지가 영이라는 소리가 똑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점점점 작아질 거란 말이야. 그죠? 총 몇 개? 스무 개죠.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에, 공차가 음수인 거고요. 크기가 이렇게 작아지지 않겠어요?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이, 에이 이십삼 계속 작아질 거 아닙니까? 작아지다가 계속 에이 사십까지 작아지겠죠. 됩니까? 돼요? 그죠? 그러면 앞에 뒤에 더한 게 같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예, 플러스 마이너스인가 어디서 바뀌겠느냐? 정 중앙에서 바뀌겠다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억나세요? 에이 이십일하고 그죠? 에이 사십 더한 거랑 그죠? 그 다음 거 에이 이십이에다 뭐 더한 거랑 에이 삼십구 더한 거랑 같죠? 합계가 얼마니까? 그죠? 얼마니까? 육십일이니까. 그죠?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이십삼, 이십사 쭉 가겠죠? 맞습니까? 그럼 뭐랑 똑같아요? 예. 에이 삼십이랑 에이 삼십일 더한 거랑 모조리 같습니다. 그쵸? 예. 그러면 점점점 작아질 텐데 여기서 점점점 작아지다가 얘가 제일 작고 그 다음부터는 이게 딱 반이에요. 절반 나뉜 거거든요. 그죠? 크기 순으로 나열하면. 그러면 이쪽이 전부 양수 파트 쪽이 제일 작아지고 여기 작아지니까 얼마? 예, 삼십 대가 가장 영이 영보다 크겠죠. 그러니까 저 값을 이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총 열 개니까 스무 개니까 열 개씩 해서 뭐 에이 이십일에 에이 사십 해도 되겠고, 그죠? 또 열 개에 에이 이십이, 에이 삼십구라고 표현해도 되는 거고, 그죠? 뭐 열 개에 에이 이십삼에 A, 에, 뭡니까? 삼십팔이라고 해도 되는 거죠. 요렇게. 그죠? 뭐 그럼 열 개에 에이 이십사에 그죠? A에 얼마? 예, 삼십칠이라고 해야 되는, 계속 하나씩 낮추면 돼요. 똑같으니까 마찬가지 하면 이거는 십에다가 에이 삼십에 에이 삼십일이거든요. 그죠? 다 똑같은 값이란 거야. 다 영이라는 얘기죠, 결론적으로. 이것들은 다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쵸? 왜? 다 똑같은 거로 바꿀 수 있으니까 전부 다 더한 게 영이라니까 전부 다 영이거든요. 영. 영이면 여러분이 크기는 점점 작을 테니까 크기 순으로 나열해 볼 때 이거보다 더 작게 해서는 불가능하니까 요게 플러스 요게 마이너스란 얘기야. 마지막으로, 제일 마지막으로. 그죠? 요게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지다가 여기 플러스에다 여기서 마이너스 바뀌면서 계속 또 커지는 거겠죠. 그래서 몇 번째? 예, n의 값은 몇, 몇 번째? 삼십 번째, 즉 삼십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첫 장이 백이고, 백이고 공차가 정수인 등차수열 n에서 첫 장부터 n항까지 에스엔이 n이 십칠 최대값을 갖는다. 자, 최대값을 갖는다 하면요, 이렇게 생각합시다. 영이어도 되긴 합니다. 최대값이 될 때. 그러니까 A의 열일곱 가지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도 되죠. 그 다음에 에이 열여덟 때부터 확실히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자, 한번 해보자. 그러면 에이 십칠이란 거는 첫 장이 백, 그죠? 그러면 십육 디 공차니까요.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에이 열여덟은 백 플러스 몇 D? 예, 십칠 디입니다. 이거는 영보다 크고 얘는 영보다 작다 하면 되겠죠. 그럼 D라는 거는 십육분의 이거니까, 아, 여기서는요, 어, 마이너스 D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보다 크나 같죠. 그 다음 얘는 D는, 어, 마이너스, 어, 칠, 마이너스 십칠분의 백이 되겠습니다. 십칠분의 백. 되겠습니까? 대략 얼마입니까? 그러면 저거는, 그러면 D라는 범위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십칠분의 백보다 작거나 같은 건데요. 이거 뭐 사, 육, 이십사에 사분의 육 점 얼마 얼마가 되겠네요. 육 점 이오죠. 마이너스 육 점 이오. 이거 D고요. 요 십칠이면 대략 얼마입니까? 어, 오 하면 되나요? 칠, 오, 삼십오 하면은, 어, 오 하면은 칠, 오, 삼십오니까 팔십오인가요? 그럼 십오 하면 되겠네. 그죠? 그럼 마이너스 오와 칠분의 십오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럼 마이너스 육 점 얼마 얼마에서 마이너스 칠 점 얼마 얼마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육 점 얼마 얼마보다 커 나왔고 마이너스 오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만족한 정수는 마이너스 육밖에 없겠습니다. 되겠습니까? D를 구했습니다. 뭐 구하면 됩니까? 예, 에이 텐을 구하라는 얘기죠. 이거는 백 플러스 구 디가 되겠습니다. 백이고요. 마이너스 육이니까 오십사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얼마죠? 예, 사십육이네. 사십육. 정답 몇 번? 이 번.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